자, 요걸 보면 표면의 이씨가 트리퍼 옆이거든요. 요 관 옆이란 말이에요. 그럼 트리퍼 옆에서 수분이 살짝 그 표면의 이씨가 수분이 65%에 이씨가 1.05. 자, 요거 조금 내려가 보면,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비료량이 아래쪽은 줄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수분이 52%에 이씨가 2.0이거든요. 그럼 얘는 비료 과습에 의해서 비료를 못 먹고 있어요.
물이 많아서 못 먹는 거예요.
그렇죠. 물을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가 폐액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15%밖에 안 되는데 뭐.
얘가 그 15%가 중요한 게 얘는 그 배지에서 과습이 일어나서 못 먹으니까 아래쪽에 과습이 1차적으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일어나는 게 뭐냐면 여기가 얼룩얼룩 하잖아요. 가리 가다. 가리량이 많았어요. 그 가리 성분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 질산 암모늄을 A통 B통에서 질산 들어가는 데 있죠. 거기다 질산 암모늄을 더 혼합해 줘서 질소량을 늘려줘야 되는데 가리 가다 고온 장애가 일어나기 때문에 자기 모습으로 못 자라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모습으로. 대사작용이 원활하게 안 일어나요. 지금 여기에는 그 상토가 일었는데 이쪽에 반대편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까 이쪽에 측정해 봤는데 반대편에는 수분이 99% 나와버리거든요. 99에 수분이 1.6이 되거든요. 이 시가. 그럼 바닥으로 내려가 보면 수분이 99에 1.4. 그러면 이 고추들이 지금 장애를 계속 받고 있는데, 이거랑은 지금 이 두둑은 저쪽에 있는 저 이불 때문에 여기 조금 덜하고 요거는 직사광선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요 두둑은. 그러면 여기에 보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 뭐 1m 한 50 정도 차이 나는데, 약 2m 차이 나는데, 그럼 여기 생산량하고 여기 생산량 다르다는 거죠. 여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직사광선 때문에. 그 직사광선 때문에 가리 가다 고온 열상이 지금 유지되는 거죠. 그리고 과습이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러면 이 고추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빨리 안 나오고 시간이 많이 머물고 있다는 거죠. 품종은 이래 대과정을 해서 이 과가 크게 잘 형성되어 있으나 얘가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심은 지가 몇 월 달로 심었는데 계속 이렇게 요 부분에 비가 올 때 마디가 좀 늘어지고 여기 좀 나왔거든요. 그러나 지금 이 전체를 보면 요런 데 마디가 엄청 쏨쏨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는 장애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장애가. 그럼 지금 이 전체를 고추나무를 전체를 보면 전체가 장애의 상태에서 자라고 있어요.
마디가 못 크는 거죠. 마디가 못 커도 장에 일어난 생태의 사이즈다. 이거보다 더 커야 되는데 못 크고 있는 거죠. 그 주 원인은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그 함수량이 너무 많고 가리 성분이 너무 많다. 가리 성분이 많아서 요 잎에서 가지고 있는 양이 질소량이 부족해서, 질소가 부족하면 잎에 근권 미생물이 소화시킨 아미노산 단백질이 그 탄수화물 생산이 적다는 거죠. 그럼 직사광선에 계속 장애가 일어난다는 거죠. 이럴 경우에서는 우리가 여기에서 한 30% 정도, 35% 차광을 해주면 더 경제적이라는 거죠. 차광을. 직사광선 양을 줄여줘야 된다. 그럼 얘가 내가 먹는 거에 비해서 이 고추는 햇볕을 견딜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마디를 보면 이 우리 대표님이 여기 마디가 딱딱 붙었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생산량이 감소했다는 거죠. 그러면 요 마디가 조금 늘어졌을 때 좀 나오고, 그 지금 여기 다 붙어 있거든요. 요 마디가. 그러면 생산이 감소했고 지금. 이건 내 마음은 여기서 매출액을 많이 내고 성장을 하고 싶지만은 얘는 이 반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나무는 무성하게 커야 되려면 지금 못 크고 있는 주 원인이 과습이 유지가 되고 있고 많이 주고 있다는 거죠. 많이 주고 있다. 많이 주고 있는데 그게 많이 주고 있는 걸 얘들은 먹고 난 뒤에 일어난 현상은 잎에서는 가리 가다가 나타나 버려요. 그 질소량이 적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 요 현상이 풀릴 때까지 질소량을 늘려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요 마디가 딱딱딱딱 달라붙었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고추가 한 개 붙었단 말이에요. 여기. 근데 이 품종이 좋아서 이렇게 크고 있는 거죠. 품종이. 그래서 생산량이 우리가 감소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 전체를 보면 정식했을 때 여기는 좋아요. 여기 마디가 정상적으로 요만큼 갔거든요. 요까지. 그럼 가을에 정식했을 때 요때 비료 쓰는 양을 써야 돼요. 여기. 그 비료하고 지금 열매가 달리면서 비료를 안 바꾸시는가요?
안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안 바꿨다면 우리가 그 이후에 어떤 방법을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처음에 심었을 때 여기 참 좋았어요. 좋았다. 참 잘했어요. 그때는 참 좋았는데 그때 이 정도 상태라면 지금부터 올해 배 수확을 했어요. 수확량이. 근데 생장점에 순이 나오는 것마다 전부 다 가리 가다가 나와버려요. 노랗게 해가지고. 요렇게. 가리 가다 장이 일어나는 거죠. 이 탈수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빳빳하게 굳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생산량이 감소했다. 근데 지금 이거를 풀고 잎에 엽면 시비 해주고 순환을 시켜주고 맹물을 뿌려줘야 된다. 아침 저녁으로 천장에 여기 맹물 안개 분사 있지 않습니까? 저걸 아침 저녁으로 흠뻑흠뻑 줘가지고 얘를 순환을 시켜줘야 된다. 순환을 시켜주면 지금 뿌리가 이제 영양을 공급받아 일을 할 건데 그래 일을 해더라도 여기에 주는 우리가 물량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물량을 줄여주고 그럼 얘가 약간 어부 고실고실해져도 이거 안 죽어요. 여기 좀 말라도. 그런데 그렇게 해도 문제는 가리가다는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아침 저녁으로 맹물 시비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낮에 그 직사광선이 우리가 너무 강하다. 그래서 한 35% 차광을 해주는 게 제일 경제적이다. 그리고 맹물 시비 해주라. 엽면 시비 해주고 맹물 시비에 순환을 시켜줘라. 근데 지금 우리 이 시설에서는 뭐 물을 뿌려본다고 해가 될 건 없거든요. 과습이나 여기 안에 뭐 생리장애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 시설 규모가 워낙 크고 현대화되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안개 분사 장치라든지 장비력이 좋기 때문에 여기는 아주 다 수확할 수 있는 조건인데 그 생리적인 부분만 풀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요까지가 마디가 깜박깜박깜박하다 여기서 마디가 늘어졌거든요. 그럼 요 시기에서 좀 품질도 많이 땄고 비가 올 때. 그럼 우리는 봄비 올 때가 더 많이 땄다는 거예요. 다른 집에 봄비 올 때 병을 했는데 우리는 봄비 올 때가 가리 가다된 게 비가 오니까 더 시원하게 풀렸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더 좋은 고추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요 마디가 늘어질 때. 그래서 우리는 직사광선이 그 양이 필요 없다는 걸 이미 식물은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 농장 대표님이 그걸 갖다가 빨리 간파를 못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커튼 저거를 열면 35% 차광이 되고 닫으면 차광막이 모이는 형태. 저 위에 한 칸을 한 제일 위에 한 칸 있지 않습니까? 열어버리면 차광막이 쳐져 버리는 거예요. 35%짜리가. 뭐 비가 올 때는 우리가 조금 손실이 있더라도 햇빛 난 날이 더 많으니까 그게 좋겠다. 그리고 비료의 혼합 비료 방법을 바꿔야 되겠다. 지금 질소량을 늘려야 되겠다. 그리고 순환을 시켜줘야 되겠다. 그럼 잎에 있는 영양소가 가고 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온도 장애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잎에서 일어나는 게 가리 가다 고온장이 일어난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맹물 시비를 하자. 아침 저녁으로 낮에 직사광선량을 줄여주자. 그건 차광막. 그리고 우리 황금알농 골드그린이나 골드 칼라를 살포해주고 설탕을 좀 주면 얘가 활력이 더 살아난다. 그러면 지금보다 한 50% 이상은 최소한 100%까지 정수해도 이건 이상이 없거든요. 워낙 그 시설이나 환경이 좋기 때문에.
100% 정도 정수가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 여기에 여기 요거 뭡니까? 요거 배지를 항시 측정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아마 충이 달라붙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여기 요 자리 있지 않습니까? 여기 충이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요 놈이 여기 지금 확대가 돼 있잖아요. 여기 뿌리가 여기 잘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나가봐야 되는데.